자, 우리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꼭 알아야 할 영적 원리를 각각 한 가지씩 도합 네 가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 세상은 왜?
하나님을 모른 채 살아가는가?
세상은 왜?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는가?
세상은 왜?
죄를 짓고 모른 채 살아가는가?
세상은 왜? 하나님을 영접하지 못한 채 살아가는가? 자, 지금부터 하나님을 영접하지 못한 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바친다. 제발 무시하지 마!
아, 미치겠다 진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30회 선교음악회 오신 모든 분들을 <laughs> 환영합니다. 여기 오신 여러분들은 각자 부모님 계시고 형제나 자매가 있고 집도 있고 그 안에서 사랑을 하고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듯이 하나님과 저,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도 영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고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이 이 풍성한 삶을 누리고 있지 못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사람들이 왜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나왔어요. 우리 모든 사람은 죄에 빠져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알 수 없고 또 그것을 체험할 수가 없어요. 방금 전에도 말했지만 모든 사람은 죄에 빠져 있어요. 아, 뿌이 뿌이. 성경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써 있는데요. 본래부터 사람은 하나님과 사귀며 살도록 창조되었어요. 그런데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했기 때문에 마침내 하나님과의 사귐은 끊어지고 말았지요. 하나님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은 적극적일 때는 하나님께 반항하게 되고 소극적일 때는 하나님에 대하여 무관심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죄의 증거예요.
하나님 믿으세요. 하나님 믿으세요.
아, 너 뭐야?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아이, 너 나 이거.
바로 이렇게 말이죠. 아까도 말했지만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어요. 사람들은 끊임없이 선행, 철학, 자기 생각, 다른 종교 등의 자기 힘으로 하나님께 도달하여 풍성한 삶을 누려보려고 애쓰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과 사람을 이어주는 유일한 길이 있어요. 그 유일한 길은 바로
안녕하세요. 저희가 아까 추첨할 때 한 인사 있죠? 30회 선교음악회 공식 인사. 다 같이 살아있네! 살아있네! 아, 감사합니다. 자, 저는 하나님과 여러분들이 이어주는 유일한 길을 설명해 주려고 나왔어요. 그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사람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계획을 알게 되며 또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신의 사랑을 확정하시느니라고 하였습니다. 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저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근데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와! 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장사 지낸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베드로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500여 형제에게 보이셨나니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께 이르는 유일한 길입니다. 와! 아멘, 아멘. 네, 하나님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어 저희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저희의 죄값을 담당하시고 하나님과 여러분들 사이에 다리를 놓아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상의 세 가지 원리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자, 하나, 둘, 셋. 살아있네! 아, 예, 좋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이 자리에 나왔는데 제가 여기에 나온 이유는 앞서 이야기한 세 가지의 원리에 이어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원리를 여러분에게 이야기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우리는 각자 한 명 한 명 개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우리 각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알게 되며 또 그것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돼요. 성경 말씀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약속하고 계시고, 또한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합니다. 성경 말씀에 또 나옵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자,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각자의 초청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습니다. 자, 생각해 봅시다. 그리스도를 영접한다, 내 안에 모신다는 뜻은 나 중심에서 나의 삶이 하나님 중심으로 바꾸는 것이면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죄를 다 용서하시고 그분이 원하시는 사람이 되도록 그리스도께, 하나님께 나를 맡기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가 정말로 중요한 하나의 고백이자 결단을 하려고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안에 모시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예수님을 모실 수 있는 방법, 정말 많은 방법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저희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드릴 때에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저희가 함께 영접 기도를 나눌 텐데요. 먼저 저희 각자 각자 한 명 한 명이 하는 기도문을 잘 들으시고 다시 한번 기도할 때에 저희를 따라서 차근차근 저희가 하는 기도를 따라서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네. 혹시 난 이해가 안 간다. 없으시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시간 우리 약간 기도 준비를 해볼까요? 기도할 때는 약간 눈을 감고 손을 모으고 약간 경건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하면 돼요. 알았죠? 자, 그러면 이 시간 기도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예. 여러분, 이 시간 저희가 하는 기도를 잘 들으시고요. 한 번 더 할 때 따라해 주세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님, 나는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내 죄값을 담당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나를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기도가 좀 쉽죠? 그죠? 참 쉽죠? 우리 이 시간 저희를 따라서 한마디 한 구절씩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자, 우리 다시 한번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다시 한번 간절하게 저희를 따라서 크게 기도해 주세요. 알았죠? 네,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님, 나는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주 예수님, 나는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내 죄값을 담당하시니
내 죄값을 담당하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나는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지금 나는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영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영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나를 주님이 원하시는
나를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